네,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서입니다. 오늘은 회사 대 공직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해요. 공공기관에 근무를 할 거냐 아니면 사기업에 근무를 할 거냐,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건데, 우선 이 영상을 찍는 요지는 뭐가 낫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 제가 둘 다 다녀보니까 이러한 차이점이 있고 각자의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장단점에 따라서 이걸 보시는 독자님들께서도 가치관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기업과 비교해서 제가 공직으로 넘어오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경쟁 때문입니다. 사기업에서는 경쟁이 필수적이에요. 국내에서의 경쟁, 해당 산업군에서의 경쟁이 아니라 글로벌하게 경쟁을 해야 되는 거고, 그거를 평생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걸 감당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공직으로 넘어온 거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공모전이나 대외활동 이런 거를 좋아하기는 하는데 사실 그거는 길어봐야 뭐 몇 개월 정도 뿐일 거고 끝이 정해져 있는 반면에, 사기업에서 내가 평생 몸 담는다라고 하면은 평생 경쟁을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부담감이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스스로 견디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공직으로 넘어온 게 가장 컸습니다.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점이 낮고 고점이 높고요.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낮고 저점이 높습니다. 저는 여기서 고점의 높고 낮음보다 저점의 높고 낮음이 훨씬 더 중요하게 느껴졌거든요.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점이 딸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영업이나 그런 부분도 마찬가지고, 근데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의 저점은 보장된다라는 것이 저한테 가장 큰 메리트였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저점이 어느 정도 보장돼 있다고 해서 난 흥청망청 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공무원이 저점이 보장된 직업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끊임없는 자기 개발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공무원으로서 준비를 했을 때에는 그 부담감이라던가 스트레스가 비교적 덜하다는 거죠. 내가 좀 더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 준비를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사기업을 다닐 때에는 회사에 이득이 되는 분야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강제성이라던가 내가 받아야 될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좀 더 컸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연금이 있습니다. 이제 연금 같은 경우가 과거에 비해서 엄청 막 깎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래도 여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연금만 믿고 일평생 돈을 안 모으고 막 흥청망청 써버리면 진짜 그런 문제가 닥쳤을 때 크게 와닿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자산에 대해서 생각이 있으면 모을 거고, 거기에 대해서 노후 대비라던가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적인 공무원 연금 말고도 개인적으로도 알아서 준비를 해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금이 주는 메리트도 저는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기업보다 무조건 공무원이 좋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음 편에서는 공무원보다 사기업이 좀 더 좋은 이유에 대해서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